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원근각처에서 주님 이전을 찾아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하겠으나 아직도 부족한 그 마음 그대로 이곳에 왔습니다. 저희들 드리는 찬양, 설교, 말씀 모든 것이 다 주님을 향한 경배와 찬양으로 이어지오니 주님 홀로 받아주옵시고 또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저희들 이 험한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미혹과 유혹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저희들을 주님이 자녀라 일컬음을 주시고 지난날에는 어떻게 살았던지 간에 오늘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자녀라 일컬음을 주시고 온갖 축복과 사랑을 다 내려주신 주님이십니다. 저희들 정말 주님이 뜻을 쫓아서 언제나와 같이 주님 앞에 순종하고 충성한다고 입술로는 외우지만 그 행함이 아직도 부족하여 주님께 많은 죄를 짓고 있사오니 저희들 매일같이 손과 발로 눈과 귀로 지은 그 모든 죄 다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정말 세상에서 지은 짐 다 지고 왔사오니 주님 저희들 짐 받아 주옵시고 더욱이 저희들도 정말 주님을 향해서 끝까지 충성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끔 주님 은혜 베풀고 축복 내려주옵소서. 그리고 저희들 주님의 자녀로서 이 자리가 많이 비었사오니 정말 언제든지 때가 되든지 아니 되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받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자리가 꽉 차게 넘치게 정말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정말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 민족입니다. 바다에 표류하는 배처럼 정말 좌측인지 우측인지 정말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정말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하니 이 나라의 민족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옵시고 모든 것이 다 주님 손 안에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모르오니 오직 저희들 주님 앞에 기도드릴 때 주님 저희들 방향 제시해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나갈 길을 알려주옵소서. 더욱이 이 나라 국정과 또 나라를 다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고 주님의 뜻으로 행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이 대한민국 세계 만방에 빛을 뿌리는 정말 그런 나라로 다시 한번 일떠설 수 있게끔 어디에 가나 대한민국 이름만 부르면 엄지척하는 나라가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15년 정말 지나온 이 시간 동안 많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잘하나 못하나 그래도 주님이 복음을 위해서 저희들 모든 것을 다하며 애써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도 저희들 정말 오로지 주님이 복음만 전하면서 나갈 수 있게끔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옵시고 부족한 것과 모자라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옵시고 저희들은 정말 오로지 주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는 자들로 써주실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정말 주님이 도구로서 많이 이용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을 통해서 정말 나아가고 있는 이 미디어 방송이 세계 만방에 정말 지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두고 김성수 목사님 반에서입니다. 그 입술도 주관하여 주옵시고 그에게 정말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혀서 말씀을 대언하실 때 그에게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로 하여금 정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세상에 나가서 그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고 언제나와 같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긴 저희들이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미천한 발걸음 빨리 재촉케 하여 주옵시고 첫 시간이 오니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